절개는 일정 부분을 채취하기 때문에 그 부분 이상에서 채취를 할 수 없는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. 대신에 비절개는 그 탄력도와 이런 관련이 없기 때문에 구석구석에서 모낭을 다 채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물론 통증하고 흉터도 생각해야 되겠지만 앞으로 내가 탈모 부위에 어떻게 적절하게 적당한 양을 채취할 수 있는가도 고려하는 것이 절개, 비절개의 가장 큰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탈모는 일종의 감기처럼 낫는 질환이 아니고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대사성 질환으로 봐요. 탈모는 머리카락이 가늘어져서 빠지는 대사성 질환이기 때문에 우선 내가 가지고 있는 머리카락이 더 나빠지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모발이식은 내가 더 이상 치료로서 해결할 수 없는 탈모 부위, 거기에 모발이식을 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